이 정도는 괜찮겠지. 이러한 작은 퍼즐들이 하나하나 모아지고 모아지고 맞춰지다 보면 어느새 정말로 돌아가기 어려운 경사면 아래에 서 있습니다. 오늘날 수많은 유혹들이 얼마나 손짓을 하고 있습니까? 당신은 이것만 하면 행복하다. 아니, 이것만 하면 행복해질 거야. 아닙니다. 이것은 하나님 없이도 만족할 수 있다고 하는 아주 새빨간 거짓말입니다. 이 세상 행복 없습니다. 진정한 행복은 하나님 나라 안에 있습니다. 우리가 그것을 알아야 합니다. 이 정도는 괜찮아. 아무도 몰라. 아닙니다. 이것은 작은 타협을 정당화시키는 아주 교묘한 속임수입니다. 그걸 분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. 네 욕구 억누르지 마라. 네가 생각나는 대로, 네 안에서 원하는 대로 그렇게 살아라. 아닙니다. 여러분 안에 절제를 억제하는, 다시 말하면 절제를 조롱하는 이것은 세상의 소리이지 하나님의 소리는 아닙니다. 에이, 다른 사람들도 다 그렇게 하는데 뭘. 아닙니다. 다수를 따르는 것이 안전하다고 착각하게 만드는 사단의 소리입니다. 하나님은 사랑이니까 다 이해할 거야. 여러분, 아닙니다. 은혜를 방종의 핑계로 바꾸어버리는 아주 교묘한 속임수에 불과하다는 것. 여러분, 지혜가 있는 사람들은 이러한 것들이 다 보이거든요. 이 길이 생명의 길로 가는 길인지 영생의 길로 가는 길인지 아니면 사망의 길로 가는 길인지 하나님의 지혜가 있는 사람들은 그 달콤한 말을 분별해서 바르게 선택해서 생명의 길로 간다는 것입니다.